안녕하세요. 헤어 디자이너 한호입니다. 헤어를 말릴 때는 두피부터 머리를 말려주시는 게 좋은데요. 냉풍과 온풍을 번갈아 가면서 말려주시는 게 두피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아이프로 드라이 같은 경우는요, 냉풍의 온도가 현저히 좀 낮아서요, 두피 건강에도 되게 좋고 모발을 말리는데 아주 효과적인 드라이기입니다. 네, 볼륨 디퓨저 같은 경우는요, 컬이 있는 모발을 말리는데 상당히 좀 유용합니다. 근데 일반 드라이기로 좀 말리게 되면 컬이 좀 늘어나고 좀 부시시한 느낌이 있는데요. 볼륨 디퓨저 같은 경우는 컬을 위에 올려놓고 자연스럽게 말리면 탄력 있고 느낌이 좋아서 아주 자연스럽게 말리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